자, 이렇게 들어보세요. 여기 색깔이 어, 한 가지 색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색이 들어있어요. 보시면. 그렇죠? 네, 막 한 두 가지, 세 가지 색깔이 막 들어있어요. 보시면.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저글링 스카프예요. 저글링이라고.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어요. 아버님은 다 펴놓으셨네. <laughs> 자, 요거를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흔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노래 잘하시는 거. 자, 아리랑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래서 흔들흔들 가볼게요. 다 같이 노래 다 같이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끈한다. 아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걸 흔들흔들 하면은 훨씬 마음도 즐거워지시고, 그쵸? 자, 요번에는 요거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얼굴을 이렇게 숙여보세요. 이렇게. 아우, 되게 이쁘시네. 이거 앞으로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짝꿍을 보고 까꿍 한번 하시는 거야. 까꿍. 하나, 둘, 하나, 둘. 까꿍! 한 번 더, 하나, 둘. 까꿍! 한 번 더, 하나, 둘. 까꿍! 근데 요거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까꿍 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하나, 둘. 까꿍! 아이고, 잘하셨어요. 한 번 더. 까꿍! 다시 한 번. 까꿍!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신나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노래 맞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날 좀 보소 하면서 까꿍 해주실 거예요. 아시겠죠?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여기서 자, 얼굴을 숙여주세요.
오케이, 됐어, 됐어. 하나, 둘, 따단, 따라란, 딴. 자, 이번에는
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가만 타고 시집가긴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란데 아리랑 고개로 날 높여주소.
이번에 반대로
영등포 명성을 찾아가니 아랑에 애화가 전해 있네.
아랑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란데 아리랑 고개로 날 높여주소.
박수! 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요거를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던지면서 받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올해 이제 하반기가 되네요. 벌써 하반기 동안 우리 어르신들이 오, 내가 전반기에 뭔가 하려고 했는데 못한 게 있어. 그리고 내가 요걸 좀 이뤘으면 좋겠어 하는 마음이 있거나, 아이고 우리 자녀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 박수를 치면서 이름을 불러가는 거예요. 자녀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야 건강해라. 아시겠죠? 박수 한번 치면서 요렇게 요렇게.
누구야 건강해라.
자, 어르신들이 자녀의 건강을 제일 염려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누구는 괜찮나요? 누구 이름을 부르면서 박수를 한번 치면서 소원을 한번 말해보시는 거예요. 다 같이 시작! 연유야 건강해라! 잡으셨어요? 될 수 있으면 떨어뜨리지 말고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한 번은 너무 잘하셔서 두 번을 주드릴게요. 요번엔 다른 친구 아시겠죠? 다른 손주든 아니면 아들, 딸이든 아무나 상관없어요. 다 같이 시작! 누구야? <laughs> 아버님 더 줘야지. 한 번 더. 요번에는 세 번 가볼게요. 세 번. 점점 어려워지네요. 요번에는 우리 가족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 가족 행복하자. 아시겠죠? 다 같이 시작! 우리 가족! 오, 얘가 바람에 오니까 알아서 그냥 날아가네요. <laughs> 절대로 안 떨어지겠다. 다시 세 번 다시 해볼게요. 세 번 다 하실 수 있죠? 우리 가족 행복하자. 시작! 우리 가족 행복하자. <laughs> 우와, 세 번 너무 잘하시는데 한 번만 더 해볼 건데 네 번, 네 번. 우리 가족 건강하자. 아시겠죠?
네 번 휙 던지시면서 박수를 네 번 치시는 거예요. 저는 안 할 거니까 어르신들만 시작! 우리 유정이 아버님 몇 번 치셨어요? 몇 번? 세 번 치셨어요? 아이고 아쉽다. 한성근 아버님은? 네 번. 네 번. 우리 아버님 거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시작! 오! 네 번 소리가 쳐서. 어머머머머! 어머니 여섯 번 치셨어. 엄청 잘하시네. 우리 우리 다 여기 여기 우리 감자팀만 시작! 오! 어머! 우리 어머님도 안 떨어뜨리고 엄청 많이 치셨네. 우와, 우리 고구마팀 한번 던져볼까요? 시작! 의자! 아우! 상문 아버님 일곱 번 치셨죠? 와, 대단합니다. 이야, 어머머, 어머니 열 번도 치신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우리 마음을 다 담아가지고 오, 우리 후반기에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던져서 있는 마음껏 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스무 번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시작! 어, 한 번도 안 떨어지셨죠?
네.
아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마음이 그냥 확 여기 전달돼가지고 아마 후반기, 하반기는 너무너무 재밌고 행복할 것 같아요. 맞지요?
네.
오케이? 네, 요번에는 요거를 요렇게 잡으시고 요렇게 길게 잡아보세요. 길게. 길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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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자, 그래서 요거는 또 운동 도구가 됩니다. 허리를 아까 골반을 튕기라 했죠? 골반 튕겨봐요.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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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어이구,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골반 튕겨주시고 위로 올리고, 자, 내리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올라가서 뒤로 넘어갈게요. 하나, 견갑골을 쭉쭉쭉 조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상태에서 쭉쭉 겨드랑이 쭉 펴주시고 반대로 으자자자. 한 번 더 겨드랑이 으샤샤샤. 한 번 더. 으자자자. 다시 한 번 쭉 펴주시고 한 번 더 쭉 펴주시고 다시 이번에는 천천히 허리 숙이시면서 내려왔다가 숨 한번 길게 들이마시고 후. 다시 숨 들이마시고 갖고 왔다가 입으로 후. 한 번 더 조여주세요. 한 번 더 쭉 갖고 올라오시면서 그 다음에 후. 자, 우리 노래와 같이 한번 신나게 한번 가봐요. 다리를 움직이시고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내리고 셋, 넷.
한 번 더, 셋, 넷, 쭉쭉. 아유, 잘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뒤로 갈게요. 하나, 뒤로, 뒤로, 셋, 넷. 한 번 더, 셋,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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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반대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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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한 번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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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반대. 둘, 둘. 갑니다. 다리 하나, 둘. 다리 움직이세요. 셋, 넷. 옆으로. 옆에. 옆에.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다리. 올리고, 다리. 올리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네. 앞으로. 앞으로. 셋, 넷. 두, 두. 하나, 둘, 셋, 넷. 위로. 자, 돌려. 둘, 둘, 돌려. 다리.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 그렇죠. 다리 움직여. 반대. 하나, 둘, 셋. 아, 스무 개. 갑니다. 하나, 셋. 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쭉, 쭉. 한 번 더. 하나, 둘. 이번에 뒤로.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쪽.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돌립니다. 그대로. 돌려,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박수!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숨 한번 들이마셔볼까요? 숨, 숨 들이마셔볼까요? 후, 한 번 더. 숨 들이마셔. 후, 한 번 더. 숨 들이마셔. 후. 자, 이거 이제 거줄게요.